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 임장할 부동산은요, 집합건물 상가인데요. 유명한 리조트 앞에 위치한 거제의 대명리조트, 지금 이름이 바뀌어서 소노캄 거제로 바뀌었는데, 유명한 리조트 앞에 위치한 집합건물 1층 상가입니다. 자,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13294번 사건이고요. 물건이 2번 물건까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 번호 반드시 기입을 하셔야 되고요. 2번 물건입니다. 자, 주소는 거제시 일운면 소동리 97-1번지 비버리힐즈워터프론트 지하 1층 101호입니다. 자, 물건 종류는 근린상가, 집합건물 상가고요. 한 개 호실이 경매에 나온 거고, 감정가가 5억 8,500만원이고요. 현재 두 번 유찰이 됐습니다. 12월 22일에 감정가의 49%인 2억 8,660 정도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집합 건물의 대지권은 66평, 5, 6평 정도 되고 크죠. 그리고 건물은 전용 면적이 약 60평 정도 되는 큰 집합 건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하는 사건이고요. 자, 감정평가서 보시면 2019년 10월 25일에 감정을 했고요. 집합 건물입니다. 4층 중 지하 1층 101호고 2012년 3월에 지어진 건물이죠. 전용 면적이 약 60평 정도 되고 현재 프랜차이즈 커피숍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영업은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건물과 대지권 포함해서 5억 8,500에 감정이 됐고요. 그리고 임차인 현황 보시면 일단은 2016년 3월 21일에 요 근저당권이 최초 담보물건인데 이분이 사업자 등록을 2013년 5월 6일에 했습니다. 5월 6일에서 보증금이 5천에 월세가 일단 50으로 나오는데, 이 당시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는 임차인 범위는 환산가가 1억 8천 이하여야 되고요. 그리고 보증금이 3천만원 이하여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5천에 50에서 환산가는 다들 아시죠? 월세 곱하기 100을 해서 보증금을 더하면 되는데, 월세 50만원에 곱하기 100을 하면 5천만원이고 보증금 5천을 더하면 1억입니다. 1억이면 일단은 환산 보증금에 들어가는데 보증금이 3천만원 이하여야 됩니다. 근데 보증금이 3천만원을 초과한 5천만원이기 때문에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요분 같은 경우는 대항력은 있고 대항력이 있는데 배당 요구를 했죠. 경매로 인해서 배당을 받으려면 확정일자를 받아야 되는데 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지 못하는 상가이기 때문에 확정일자 대상이 아닙니다. 그냥 확정일자 못 받았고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 배당 신청을 했지만 대항력은 있는데 배당을 못 받기 때문에 요 보증금 5천만 원은 낙찰자가 전액 다 인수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등기부 등본 보시면 이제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이죠. 2016년 3월 21일에 요 근저당권이 최초 담보 물건이고 요 근저당권 포함해서 밑으로는 경매로 다 말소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도상으로 위치 한번 보시면 거제시 일운면 소동리는 거제시청 기준 동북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쭉 확대를 해보시면 여기 조금만 더 내려가면 여기가 이제 지세포고 그 위에 지금 여기 소노캄 거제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대명 리조트, 거제 대명 리조트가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소노캄 거제로. 그래서 요 소노캄 거제 대명 리조트 바로 앞에 위치한 1층 집합 건물이에요. 위치가 굉장히 좋죠. 이렇게 커피숍으로 운영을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식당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리조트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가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 건물이 이제 이렇게 니은자로 되어 있는데 요면입니다. 요면이기 때문에 대명 여기 리조트를 찾는 분들이 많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iew도 어느 정도 나오고요. 앞으로. 그럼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해당 건물 앞에 위치한 대로변이고요. 앞으로 바다가 보이고 또 대명 리조트 현재 상호를 변경해서 소노캄 거제로 상호를 변경했습니다. 대명 리조트가 소노캄 거제로 상호를 변경했습니다. 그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건물의 1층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도로가에서 보면 1층이고 반대쪽에서 보면 지하 1층으로 들어가는데 그냥 현황 1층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도 좋을 것 같고 현재 프랜차이즈 커피숍, 맥주도 파는 것 같고요. 좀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현재 영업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은 이제 숙박시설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위층으로는.
건물이 60평 정도 되니까 되게 큽니다. 면적이. 지금 내부 시설은 다 돼 있는데 저녁에 영업을 하려는지 모르겠는데 현재는 아무튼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촬영 당시 시점에는. 자, 커피, 맥주 뭐 이렇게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전면도 되게 좋습니다. 전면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광고 효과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명 리조트, 유명 리조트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좋고요. 광고 효과도 뛰어난 그런 건물로 보이고, 아무튼 보증금은 제 생각에는 아무튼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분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낙찰자에게 인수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내부 주차장 넓게, 주차장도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낙찰을 받게 되면 현 임차인과 재계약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상황을 봐서 직접 뭔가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거제시 일운면 소동리 유명 리조트 앞에 위치한 집합건물 상가 임장 영상 보고 계십니다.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리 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